오늘 첫 모임 맞네.
네.
반죽을 하다가
물 넣고.
그거 이제 농도가 진짜 중요하겠네.
네, 농도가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얘를 한 다음에 항상 붓에 물기가 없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그때 이제 색깔을 칠하는 거죠. 근데 색깔을 칠할 때는 지금 제가 레시피, 그 다음에 홍매로 발림을 한다. 또 뭐 등황, 대자, 호투는 뭐냐면 아까 여기에서는 이 배, 그 다음에 여기 꽃,
그걸 호분이라 한다고?
네, 호분 하얀데 그거를 칠하는 거예요.
응. 음.
쑥쑥 칠하세요. 테 두르지 말고. 어떤 분들은 이렇게 테를 한 다음에 칠하잖아요. 그러지 말고.
그럼 다 지워지잖아, 밑에 있는 거.
네, 그거는 우리가 뜨려고 한 거니까 지워줘도 돼요. 근데 다 놔둬.
그럼 하는 거 해야 되나? 그래, 하는 거. 어떻게 칠하는, 뭐 그냥. 나 이거 다 하고 난 뒤에 하려고. 그게 밑에 보니까 6시 20.